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옆집에 누가 사는지, 좀 이웃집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이 빠르고 바쁜 세상을 살다 보면 이웃 사촌이란 말이 참 무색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지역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더 좋은 동네, 더 좋은 마을을 만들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시간에는 따뜻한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주민들과 그 마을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마음에서 마을을 찾아가는 시간, 마음 마을 시간입니다. 이 시간 저와 함께 꾸려가실 분 소개해드릴 텐데요. 함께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지역공동체 활성화센터 대표 맡고 있는 모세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부터 저와 마음 마을 코너 함께 새롭게 꾸려가실 예정입니다.
네.
오늘 처음 스튜디오에 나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음, 어린 시절에 그 계곡이 시원한 친구 집에, 친구 마을에 놀러 온 듯한 그런 느낌?
네.
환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시청자분들 뵙게 돼서 설레기도 합니다.
네. 네, 저도 함께 설레는 마음이 여기까지 전해지는데요.
네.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마을, 어떤 마을인지, 좀 어떤 정이 이렇게 녹아있는 마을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음, 그 오늘 처음 소개해드릴 마을은 순천시 주암면의 문성마을입니다. 이 문성마을은 서른 가구 정도가 좀 못 돼요.
네.
그리고 삼십 분이 조금 넘는 어르신들이 살고 계신 그야말로 전형적인 시골 마을입니다.
오. 네.
마을의 자원은 그렇게 뭐 소개해드릴 만큼 풍부하지는 않지만 어, 농민의 정직함? 이런 게 아주 강하고요.
네.
그리고 도농간의 교류를 통해서 정겨움이 묻어나고 또 마을 일을 맡아주시는 사무장님이나 또는 이장님의 열정만큼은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손꼽을 만한 그런 마을입니다.
네.
오늘 문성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말씀 중에 마을에 서른 분 정도가 이 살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서른 명 정도면 요즘 초등학교에서 한 한 학급 정-, 한 학급 정도?
네. 네. 네.
그 정도의 규모잖아요.
네.
그럼 서로가 다 서로를 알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가요?
음, 그렇습니다. 마을 분들은 정말 옆집의 수저가 몇 개인지 정도까지도 다 알 수 있는 그런 마을이고요.
네.
요즘 마을 주민들 많이 바쁘게 지내세요. 어, 마을 사업이 시작되면서.
오. 네.
그래서 기존의 마을들은 왠지 모르게 정지 화면 같은 마을이었다면 이 마을은 뭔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바다로 이렇게 흘러가는 강 같은 그런 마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 네. 대표님께서 방금 마을 사업에 관련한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마을 주민들이 함께 소득을 창출하는 이런 마을 기업이 있다.
네. 네.
이것도 또 일맥상통한 말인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마을 기업인지 또 이 아이디어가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음. 어, 주암면 문성마을의 시작은, 어, 이호성이라는 사무장님이 계세요. 이 사무장님이 마을 주민 한 두세 가구가 오래 전부터 전통적인 방식으로 옷된장, 그러니까 옷나무 된장을 만들어서 드시는 모습을 보고 이걸 어떻게 좀 연구를 하면 흔히 말하는 일 차 산업, 콩을 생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일 차 산업을 넘어서 육 차 산업으로서 가능성을 보시고 우리 마을의 대표 브랜드를 만들어서 소득 창출을 하면 어떨까라는 이 아이디어로부터 시작이 지금의 마을 기업으로까지 성장하게 된 사례입니다.
아, 네. 옷된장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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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굉장히 조금 독특한 사례인데요. 그럼 이 콩을 직접 심어서 재, 이 재배를 해서 그걸로 된장을 만드는 A부터 Z까지 그 모든 것들을 다 이 마을 분들께서 직접 하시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사실은 콩을 생산하는 노동력에 비해 아, 소득은 그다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네.
대한민국 농촌이 갖고 있는 많은 그 현실적인 문제이기도 한데요. 아, 콩에다가 온나무라는, 그러니까 요즘 말하는 융복합이죠.
네. 융복합이요.
예, 온나무를 넣어서 그걸 간장 또는 된장, 메주로 이렇게 만들어가고 계시고요. 거기에다가 그냥 된장만 생산하는 게 아니고요. 어, 공장을 차리셨어요. 생산 공장을 기업화해서 차리셨는데, 아, 된장을 생산하는 겨울철 외에는 나머지는 도너츠를 만들기도 하고 두부를 만들기도 하고 또 학생들이 또는 도시민들이 와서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공간으로 상상력을 펼치시는 그런 기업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 네. 오. 그렇군요. 그래서요, 작년에 이 문성마을이 행복마을 만들기 콘테스트에서 좋은 상을 수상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예, 많이 축하해드려야 될 일인데요.
<laughs> 예.
우리 전라남도에서 소득과 체험 분야의 농촌 마을을 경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행복한 마을이 어딘가 이렇게 선정을 했는데요.
네.
그중에서 소득 체험 분야 최우수상을 받았고요.
네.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가 지금 국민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정책을 주민들이, 시민들이, 국민들이 직접 디자인해서 정책을 만들어가는데 우리 문성마을이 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대표적인 모델 사례로, 시범 사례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축하드릴 일이네요. 저희 만사형통팀도 축하를 함께 드리고요.
네, 그렇죠. 네.
무엇보다 이 문성마을 주민들께서는 이 마을의 비전을 함께 인식을 하고 이것을 위해서 힘쓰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음,
주민분들이 마을에서 찾은 목표는 무엇인가요?
음, 오늘 처음 소개하는 마을인 이유가 있죠.
음, 그렇죠.
어, 많은 마을들이 꿈을 잃어가고 있고요. 목표가 없는 마을들이 된다는 것이 사실 가슴 아픈 일인데요.
음, 네.
우리 주암문성마을의 비전과 목표는 뚜렷합니다.
네.
첫 번째는 어르신들이 백 세 이상까지 건강하게 사는 마을, 백 살 이상 건강하게 사시는 마을.
네.
두 번째는 우리 주민들이 백 년 이상 이 마을의 모습을 후대에게 남겨줄 수 있는 마을이 되길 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소득도 주민 한 분 한 분에게 백만 원 이상 어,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을 만들자. 뭐 이게 우리 문성마을이 갖고 있는 목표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이 문성마을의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요.
네.
정말 이 모두가 힘에 힘을 같이 합하면 못할 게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대표님께서는 이 문성마을 어떻게 보셨나요?
어, 처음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지된 마을의 느낌이 있었는데 소득 공동체라는 사업을 진행하면서 단순하게 소득을 올리자라는 이 목표만 있는 건 아닙니다.
네.
함께 모이고 함께 먹고 함께 놀고 함께 학습하고 또 함께 회의하면서 정지된 마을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마을이 되는 것이 우리 문성마을의 모습들이고요. 그리고 도시민들도 그런 생각들 하실 거예요. 내가 살고 있는 공간이 나의 삶터인가 또는 놀이터인가 일터인가.
네.
그런데 문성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삶터이기도 하고 놀이터이기도 하고 일터이기도 한, 그래서 굉장히 바람직한 마을 공동체의 모습 그리고 꿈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그런 마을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이 대표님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이렇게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셨는데 전 사실 시간 가는지도 몰랐어요.
네.
<laughs> 대표님은 오늘 처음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시니까 어떠셨나요?
어, 제목이 우리가 마음 마을. 예. 마을을 가꾸려고 하지 말고 우리 마음부터 좀 마을에 가깝게 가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집을 짓지만 아, 마을이 되는 집을 짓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네.
옆과 옆, 이웃과 이웃을 잘 모르는.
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좀 열려서 이웃과 마을에 대한 시선, 시각들을 좀 가져가다 보면 우리 문성마을은 그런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지수가 높은 마을, 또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한 마을 일 호로 될 수 있는 그런 어, 기대가 있는 것처럼 이게 자랑, 문성마을의 자랑이 아니라 우리 시골 마을 또 우리 농촌 마을이 가져가야 될 그런 모습들로 어, 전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네.
네.
이 대표님 말씀처럼 앞으로도 따뜻한 마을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고 그 이야기 많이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대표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다음에도 멋진 마을 이야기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